자, 65번 문제 봅시다. 자, 각 A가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네. 자, 이거 조금 많이 중요하다, 친구들. 자, 왜 중요하냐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우리한테 약간 개꿀이거든. 이거 무시하면 안 된다. 얘 진짜 축복 같은 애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얘들이 몇 도냐면 45도야. 갑자기 글자가 안 써져. 왜냐면 쌤이 방금 전에 막 얘기하다가 태블릿에 침을 흘렸거든. <laughs> 이게 45도고 이게 45도거든. 자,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수선 한 거 볼게. 이렇게 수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 얘가 90도니까 요 45도니까 또 요 몇 도 나와? 45도 나와. 완전 개미소굴이야 이거. 개미 지옥이야. 그냥 첫 자르면 무조건 또다시 뭐가 나오냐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 계속 나온단 말이야. 이해 갔어? 이걸 관련된 문제가 많이 나온다고 얘들아. 그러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딱 나오면 친구들이 연관 검색으로 45도는 꼭 기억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자, 이제 기억했다 우리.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일단은 딱 보자마자 45도를 쓰는 문제인가? 갸우뚱 요런 생각을 가진다. 자, 쭉 넘어가자. 자, 지금 수선의 발을 DE란데 수선의 발이란 말이 나오면 직각 표시가 되는지 그것만 확인해. D에서 직각 표시되어 있고 그리고 E에서 직각 표시되어 있죠. 8, 13, 오케이. DE, 오케이. DE 구하자. 자, 일단 큰 걸로 좀, 작은 걸로 봐볼까? 여기서 한번 봐보자. 일단 뭐가 보이냐면 여기 직각이고 여기 직각인데 지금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이변과 이변이 같단 말이야 얘들아. 그럼 RRHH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행여 얘와 얘가 뭐다? 합동이 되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가져야 되거든. 이까지 이해 갔어? 근데 얘는 어떤 테크닉을 쓰냐면은 우리가 쌤 이거 얘기했지. 이게 몇 번째 문제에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직각삼각형에 관련된 걸 막 풀다가 딱 막혀버리는 경우에 뭐라냐면 동그라미 X 마킹을 하라고 했어. 그래서 동그라미 X의 마킹의 합이 얼마다? 90도라는 걸 써주면 웬만하면 어떻게 RH에서 이 한 자리가 A로서 메꾸어진다라는 거야. 자, 한번 보자. 지금 right angle, right angle, 그리고 hypotenuse 이까지는 같아. 이해 갔습니까? 자, 근데 이제 보니까 변이 8이고 얘는 13이니까 빗변을 제외한 다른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 우리가 증명하기가 상당히 힘들단 말이야. 그때 뭐라라? 친구들 다시 한번 더. 자, 이 각을 동그라미로 잡는 거 쫄지 마. 이해 갔지? 그럼 이 각을 뭐라 잡는다? X라 잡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다시피 동그라미 더하기 X가 몇 도야? 90도 포메이션인데 thanks very much. 얘가 지금 뭡니까? 직각이란 말이야. 이런 된장알. 얘가 직각인데 봐봐. 얘가 X잖아. 얘가 지금 뭔지 모르는 상황인데 X하고 무언가를 더해서 90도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게 참인 문장이 하나가 있잖아. X라는 애는 누구랑? 동그라미랑 합쳐야지 90도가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너 임마 동그라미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 그래야 되는 거야. 이해 갔어? 근데 봐, 여기가 또다시 뭡니까? 직각이지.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뭘 봐야 되냐면 얘를 봐야 된다 얘들아. 또 엄한 거 보고 있으면 안 돼.
이 직각삼각형에서 한 각이 90도니까 나머지 두 각의 합이 90도가 되어야 되거든. 맞죠? 근데 얘가 동그라미니까 동그라미는 누구랑? X랑 합쳐져야지 90도가 되잖아. 그럼 씨발 이게 X라고. 야, 작살나네. 왜요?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동그라미면 얘가 X고 얘가 동그라미 되고 얘가 X가 되니까 RH, RH에다가 어떻게 앵글, 앵글 이런 식으로 해서 RHA 합동이 만들어져 버렸다는 얘기야. 아, 씨발 재밌다, 맞지? 그럼 RHA 합동이 만들어지면 김간호사 수술 준비 뚜둥 뚜두둥 무슨 이식? 이 환자 가기 시간에 변이식도 하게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식해보자. 각은 더 이상 표현이 됐으니까 할 게 없으니까 변을 이식할 거야. 직각과 X 사이가 13이니까 여기서 직각하고 X가 있죠. 그러면 이 길이가 조금 두꺼운 색으로 얘가 얼마 된 거야? 13이 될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동그라미하고 직각이 8이니까 여기에서 동그라미 직각 얘가 얼마가 됩니까? 씨발 8이 되겠지. 이해 갔어? 지금 이걸 DE 구하래. DE. DE가 뭡니까? 이거잖아. 근데 얘는 바로 뭐야? 13에서 8만큼 빼면 되는 거잖아. 얼마 나옵니까? 5 나오죠. 답은 몇 번? 3번이 되는 거야. 자, 얘는 친구들이 어떻게 다루는 법을 배워야 돼. 어떤 걸 다루는 법? 우리가 합동을 뭔가 찾으려고 하는데 RH에서 S가 안 되는 경우, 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드러나는 거거든. 얘는 어떻게 된다? 드러나는 거야. 저절로. 이거는 제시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 찾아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걸 어떻게 찾는다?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을 제외한 다른 두 변을 동그라미 X를 마킹해서 얘가 90도인 걸 이용해서 하는 이 방법, 다루는 법을 친구들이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